안녕하세요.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오늘 10월 모의고사 시험 잘 보셨나요? 한 학생이 선생님 채널에 댓글을 남겨줬어요. 저 이 정민지 학생 기억하고 있어요. 이름을. 왜냐면 진짜 열심히 이 유튜브에 있는 영상 보면서 공부하고 있는 거 알거든요. 근데 오늘 신모 쳤는데 선생님 강의 듣고 공부한 덕에 하나 빼고 다 맞았어요. 최저 맞추는데 희망이 보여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20번 문제 하나 틀렸는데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 해설 올려줄 수 없나요? 라는 이 댓글을 보고 선생님이 10번 문제만 <laughs> 잠깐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10번 문제가 왜 어려웠을까요? 라고 한다면 일반적이지 않은 조건절이 나왔죠? 근데 이것도 조건절만 잘 따져줘야 된다고 생각했으면 어렵지 않았었을 텐데. 땡땡연금과 세모연금의 중복 수급자 수가 B지역이 A지역의 3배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우선 이 세모 세모 연금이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 소득 인정액이 기준금액 이하이기 때문에 이 세모 세모는 네, 공공부조라고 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이 땡땡 연금은 네, 이 경우 가입자, 고용주 등이 분담하여서 생활 안정을 도모하는 제도로서 얘는 네, 사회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기초연금일 거고 이게 국민연금일 거예요. 자, 우선은 우리는 이 땡땡연금이 사회보험인 거, 그리고 이 세모세모연금이 공공부조인 걸 아니까 이렇게 쓰고 시작해 봅니다. 자, 여기에서 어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금 A, B, C 지역의 인구수를 모르는 상황이죠. 그러니 여기에 그냥 알파, 베타, 감마라고 놓을게요. 자, 요 알파에 요 중복수급자는 원래는 알파 곱하기 100분의 5여야 됩니다. 아시죠? 분자값은 분모값 곱하기 100분의 분자 비율. 하지만 어디에서는 다 똑같이 100분의 분자 비율, 100분의 분자 비율이니까 그냥 이거 생략하고 움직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분모값에 분자 비율 곱해서 대소비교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 경우라면 어떨까요? 네, 알파에 5를 곱한 거. 이게 5알파가 되겠죠? 이 5알파의 3배가 지금 얼마래? 10베타래. 이거 가지고 비율 맞춰주는 거예요. 5알파의 3배가 10베타이다. 15알파는 10베타. 베타는 1.5알파인데 이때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여기에다가 1.5알파라고 써준 후 1.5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 똑같이 그냥 곱하기 2 하라고. 왜냐면 여기 2알파, 3알파 이러면 똑같이 1대 1.5거든요. 그러니 얘로 움직이지 말고 2알파, 3알파라고 움직여라 라고 선생님이 항상 강조합니다. 자, 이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네, 0점 찾기. 왜냐면 우리 미지수 두 개 나왔잖아요.
그러면 5에서 9를 빼주세요. 마이너스 4. 혹시 아직도 선생님 강의 듣고 있는데 0점 찾기 모르는 학생 없죠? <laughs> 그 다음 10에서 9를 빼주세요. 1. 10에서 9를 빼주세요. 1. 곱해. 마이너스 8알파 플러스 3알파 플러스 감마는 0이 되죠. 얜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감마는 0. 그러니 감마는 5알파 나왔습니다. 따란. 여기서도 5알파. 이렇게 해서 A 지역 2알파, B 지역 3알파, C 지역 5알파의 인구수를 찾아냈습니다. 근데 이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한다? 귀찮으니까 알파 삭제하고 이렇게 생략하고 움직여도 된다. A가 2일 때 B는 3, 그리고 C는 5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편하다. 왜냐면 어차피 다 똑같이 알파가 다 곱해지기 때문에 대소 비교할 때는 알파 없어도 되거든. 그럼 전체는 10이 되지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한다? 그렇지. 분자값의 합. 실제로는 이 형태에서 이 다 안 채워주고 필요한 것들만 하면 되지만 선생님은 지금 애기들 보여주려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생각해보자. 지금 A 지역에서 땡땡 연금 수급자 2에다 20 곱해 40. 2, 10은 20. 얘는 중복이 10이 되는 거죠. 오케이. 얘는 60, 45. 그리고 B 지역은 30. C 지역, 여기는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여기는 얼마? 네, 여기는 75가 되지요. 여기는 50이요. 전체는 250. 여기는 아직 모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90이 됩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얘네들은 필요가 없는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 시험장에서는 실제로는 이거에서 필요한 것들만 계산해줘도 괜찮습니다. 자, 우선 어디 한번 니은을 찾아가 보자. 얘를 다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네, 얘를 다 더하면 140이 됩니다. 이 140이라는 건 10에다가 니은을 곱한 값이잖아. 그럼 니은은 얼마가 되지? 그치, 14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14를 찾았어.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될까요? 250. 여기에 100을 빼면 여기 값이 나오겠죠? 예, 150. 이 150이라는 건 기역과 5를 곱한 거잖아. 그러니 여기는 얼마가 되죠? 네, 30이 됩니다. 다 찾았다. <laughs> 이제 이거 가지고 답 골라봅니다. 우선 기역은 14 아니요. 기역은 30입니다. 니은은 14고 말이죠. 그러니 1번 답이 되지 않습니다. 2번 갑국의 땡땡 연금 수급자는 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럼 여기 땡땡 연금 수급자는 250이야. 세모세모 연금 수급자는 네, 140이죠. 적다가 아니라 많다가 됩니다. 그러니 얘 답이 되지 않네요. 사후 처방 성격이 강한 제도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네, 얘는 공공부조의 특징이 되겠죠. 이 공공부조 A 지역 같은 경우 공공부조 20이요. 그 다음 B 지역은 45요. 많다? No! 적다가 됩니다. 그러니 3번 답이 되지 않습니다. 4번. 강제가입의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는 사회보험입니다. 이 사회보험 B지역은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60이네요. 그리고 C지역은 150이에요. B지역이 더 적다죠. 그러니 4번도 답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5번을 봐요. 땡땡 연금과 세모세모 연금 중 어느 하나의 수급자도 아닌 사람입니다. 이제 이 경우 선생님이 포스트잇으로 한번 해볼게요. 종이가 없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A 지역과 C 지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A 지역 전체 100%. 네. 그 다음 C 지역 전체 100%. 근데 A 지역 인구는 2, C 지역 인구는 5가 되겠죠? 오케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땡땡 연금, 세모 세모 연금 여기에 중복이 5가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땡땡 연금이 20이어야 되니까 여기는 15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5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를 받는 건 20, 둘 다 받는 건 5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받으면 25%야. 그러면 아무것도 받지 않는 사람은 몇 퍼센트일까요? 75%가 아무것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C 지역도 할 수 있어요. 중복 10이 되지요. 여기가 30%이니까 여기는 20, 여기는 15에서 10을 빼서 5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얘 뭐 하나라도 받는 사람은 네, 35%입니다. 이 얘기는 아무것도 받지 않는 사람은 여기 65%야. 그런데 계산해 줄 필요 없지 않을까요? 2에 75 곱하면 이제 150이잖아. 5에 65 얘 곱하면 325입니다. C 지역이 더 많지요. 따라서 C 지역이 A 지역보다 많습니다. 그러니 답은 5번 됩니다. 따란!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10월 학력평가 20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0점 찾기, 세 지역 나오는 순간 0점 찾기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다만 미지수 두 가지로 이렇게 귀결돼야 되기 때문에 그 조건절을 따져서 이렇게 미지수 두 가지를 찾아주는 거. 이것이 포인트. 그렇게 해서 전체, 즉 분모값을 찾았다면 거기에 분자 비율 곱해서 분자값 비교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0월 학력평가 풀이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민지 학생 이번 10월 학력평가 한 개 틀리고 수능에 만점 맞고 싶다고 했는데 진짜 만점 맞기를 선생님이 응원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